자, 얘들아 우리 자 건배, 건배, 짠. 먹어 이제.
아, 잠깐만요. 저도 사진 한 번만.
그래? 엄마 아빠가 나보고 사춘기라고 했다. 하나, 둘, 셋.
저요. 네.
나는 지금 사춘기를 겪고 있다. 손 들어봐. 하나, 둘, 셋.
저요.
너 사춘기란 어른이 되어가기 시작하는 시점.
네. 네.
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엄마 아빠가 시키면 야, 너 이거 해 하면 무조건 다 했다고. 어렸을 때부터 그랬잖아. 근데 지금은 엄마 아빠가 똑같이 시켜. 야, 너 이거 해 라고 하면 하고 싶어 안 하고 싶어?
안 하고 싶어요.
왜?
반항기예요.
반항기지. 왜 반항기인지 알아? 그게 반항이 아니야 사실은. 나는 어른이기 때문에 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, 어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난 내가 결정하고 판단하고 내가 정하고 싶은 거야. 근데 자꾸 엄마 아빠는 해야 된다. 강요하는 거라고 버릇이. 그러니까 나는 그거에 대해서 나는 인정 못해. 엄마 아빠가 어디 가자라고 하면 나 그냥 오늘 집에 있고 싶어. 다 내가 결정하고 판단해서 엄마한테 말씀드리는 거거든. 엄마 아빠한테. 근데 엄마 아빠는 너 예전에 안 그랬잖아. 엄마 아빠가 가자 그러면 따라갔는데 왜 안 따라가? 이거 말 안 듣네 이래. 그게 사춘기야. 그러니까 너네들은 어른이라고 생각하는 거고 부모님은 너희들을 아직 어리다고 생각하는 거야. 그래서 부딪히는 거야. 뭔 말인지 알아? 그게 사춘기야.
네.
근데 사춘기가 언제 끝나냐면 엄마 아빠가 나를 다 큰 아이로 아니면 어른으로 생각해 줄 때 사춘기가 끝나.